진짜 응응 성공했다. 여기는 음식이 아니라 요리예요, 요리. 오늘 좀 즐겨야 되는데.
노래! Hello.
Hello.
저희는 응응입니다.
이건 응응이지. 저희 오늘 어디 왔죠?
송도 투탄.
네, 오늘은 저희 송도 팸투어 지원을 받아서 이제 오늘 하루 flex.
네. 즐겨보자고. 저희 둘이 함께하는 게 아니고 송이야!
네, 송도 지역 캐릭터거든요, 얘가.
네, 송이와 오늘 함께합니다.
네, 이 아이와 오늘 여기가 임파스토라고 이제 송도의 유명한 네, 그런 곳이 있습니다.
웨이팅 장난 없고 예약해도 안 된다.
거기에 2호점 마타렐로라는 브런치 가게에 도착했는데 아직 오픈 준비 중이네요.
그렇죠.
와, 메뉴가 나왔는데 지금 해산물 스튜와 뇨끼 그리고 착즙 주스.
샹그리아.
오!
완전 내 스타일.
어, 그래?
완전 상큼하지?
맛있어.
그지?
대박 맛있어.
상큼한데? 이거 뭐 들어갔지? 사과, 비트, 당근, 레몬. 아, 딱 나요.
아,
이 네 개가 다 나요.
이거 ABC 주스 비슷한 거.
ABCL 주스네요.
아, ABCL이네.
레몬이 꼈네.
아.
레몬 때문에 더 맛있어. ABC 주스보다.
근데 여기가 지금 11시 오픈인데도 테이블이 거의 만석이죠.
응.
지금 한 두세 테이블밖에 안 남았어요. 짠!
송이.
송이, Cheers!
네, 먹었다.
진짜 맛있다. 여기 직접 담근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뱅쇼랑 또 다른 맛이야.
엄청 가볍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술은 터트리셔가지고 적셔서 드시면 되세요.
네. 우는 거 아니지?
알지, 눈물.
<laughs> 뇨끼 먼저 먹어볼까?
제가 치즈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데 매일 만드시는 거예요.
아, 뇨끼를?
감자 뇨끼를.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짠.
오, 짜증나.
쫀득쫀득. 이게 내가 크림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근데 느끼하지가 않고 쫀쫀.
매콤한데?
좀 매콤하고.
약간 짭짤하지?
응.
내 스타일인데.
나 오늘 생일인가 봐. 어떡해.
아, 나 뭐야? 나 오늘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
아, 나 오늘 지금 스튜를 한번 먹어보자.
나도 새우.
짠.
짠. 아니, 여기 진짜 맛 보장이에요, 여러분.
아무래도 브런치들 메뉴가 좀 기름지고.
근데 이거 하나 같이 시키시면은 매콤하게 싹 잡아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다 잡아줘. 근데 얘도 그렇게 느끼하지 않아서 나 지금 너무 놀라워. 얘가 훈제 연어 베네딕트.
아, 여러분 진짜 연어가 너무 많아요.
어머, 어머. 여러분, 내 생일 맞는 거 봐. 맛있어? 연어가 또 훈제 연어라 짭짤할 거야. 맞아?
아, 진짜 개맛있는데?
나 그 생 연어랑 느낌이 다르네. 맛이.
너 앞에 찍어놨어야 돼.
아, 언니 나 연어를 잘 못 먹어가지고 언니 다 먹어.
구운 토마토. 헉, 어머.
응.
여러분 있잖아요.
패티가 언니
패티가 수제 패티예요, 여기.
엄청 통통해요. 아, 이거 어떡하냐고.
근데 남으면은 포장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지금 버거 만들고 있어, 지금. <laughs> 짠.
어때?
나 얘가 넘버원.
원탑이야?
어.
진짜로?
응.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laughs> 새우 패티라고 생각했거든? 새우버거 그 패티 자체가 아니야.
새우가 살아있어요.
어. 언니의 넘버원은?
아,
프렌치 토스트, 생활 프렌치 토스트가 나왔는데 여기
네, 디저트. 저 진짜 좋아해요. 환장해요.
아니 무화과가 올라가?
아니, 여기는 또 좋은 점이 있어요.
아, 또 근데 디저트까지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다.
디저트 배가 따로 있거든요. 네.
저희가 프렌치 토스트를 굉장히 그래도 나름 많이 먹어봤잖아요?
맞아.
그쵸?
근데 그 중에서 비주얼은 진짜 거의
탑급인 것 같아요.
눈이 내렸어.
눈이 내렸어.
팍팍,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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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여졌어, 지금.
아,
빵이 있어.
나는 오늘 여기 와서 알았어. 아, 이게 빵이 맛있어야 프렌치 토스트가 진짜 맛있는 거구나. 안에가 약간 그거 같지 않아? 그거 뭐야?
푸딩, 푸딩.
내가 까눌레.
응, 응.
그지? 까눌레 안에 속에 같지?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여태껏 먹었던 프렌치 토스트 중에 가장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
그리고 가장 퀄리티가 높아요.
이것도 뭔데 이렇게 맛있어?
잼도 이거 100% 수제이실 텐데 아마.
한 입, 한 입. 그렇지.
송이와 함께하는 송도 투어 클라이밍에 도착했습니다.
저 진짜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전문적인 교육을 이렇게 받은 후에는 종일권으로 하루 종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어떡해 우리?
하지만 여기는 10m가 최대고 네, 저희가 내리고 돌리고 넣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이야!
다 왔는데요?
나왔어요? 그렇죠. 벽 차면서 벽 차면서 벽 차면서.
언니, 나 진짜 못 내려오겠어. 어떡해?
벽, 발, 발로 차.
아, 잠깐만.
그렇지. 아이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잠시 벗어서 좀 숙여주시죠. 하나, 둘, 점프, 착지, 구르기. 좋아요. 좋습니다. 약간 좀 이렇게 딱딱거리는 느낌은 있었는데 아직은 지금 어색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페퍼커피. 그래, 이게 제일 유명하댔어. 아, 이렇게 비주얼이 좋은. 1층에는 디저트 가게가 따로 있으시고 이제 2층에서 카페 겸. 여기 근데 되게 깔끔하고 넓고 하얘가지고.
시원해.
후추커피.
여러분, 전 처음 봐요. 이런 후추 커피라는 것을.
맞아.
그리고 여기 원두 3개인데 저희는 뭐 늘 고소한 거 시키니까. 또박이래, 또박이. 맛있어?
안 달아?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은커피.
우리 송이 심하네요.
송이도 한 입. 얘가 시그니처 크림라떼. 쭉 마셔봐. 어떠세요? 맛있어요? 어우, 시나몬향.
완전 맛있다. 안 달아. 여기 전체적으로 크림이 무겁지가 않아요.
근데 얘보다는 얘가 좀 더 달콤하고.
맞아요. 응. 얘 완전 맛있어.
얘 내 스타일이다. 괜찮다.
원래 다 부셔진 거 알지? 스콘 먹을 때 항상.
스콘 다 부서지지. 아, 맛있다.
맛있다.
라즈베리랑 블루베리가 있었는데 요새는 블루베리가 좀 더 많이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소금빵이 요새 진짜 대세잖아요.
근데 나는 하드 스타일 아니고 소프트 스타일이에요.
아, 소프트.
어머, 소리.
부들부들해요. 안에 촉촉해, 그냥. 저희가 그거 클라이밍 하고 나서 지금 기운이 쏙 빠져가지고.
아, 그렇게 힘들다고?
막 이거 봐. 손이 빨개.
그래, 손. 그 뛸 때가 진짜 웃겼는데. 날 너무 좋으면은 테이크아웃 하셔가지고 밖에서 엄청 잘 돼 있던데? 막 선베드 같은 것도 있고.
엄청 잘 돼 있어. 맞아, 엄청 잘 돼 있어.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는 마저 놀아볼게요. 즐겨? 아, 이곳이군요. MMM.
여기는 베이커리.
빵이 아니라 쿠키인데 꾸덕컵이라고 안에 이제 크림치즈랑 잼 같은 거를 이제 좀 꾸덕하게 먹는 거.
아.
얘랑 단호박이랑.
우와, 너무 감사합니다. Need only.
네, 앞쪽에 있는 게 유리 전사지라고 해서 진행하실 게 전사지 플랫 디자인 해보시고 그리고 오리는 것까지
또 열심히 그린다. 저는 원래 밑그림 같은 거 잘 못 어려워가지고 은은만 썼어요.
이렇게 UR캣.
그냥 크게 그릴까요?
쪽에서 같이 보시면 이제 오려놓으신 조각을 물에다가 담가주시면 돼요. 분리가 바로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 될 때까지 그냥 충분히 담가주시면 되고 또 살짝씩 두드려서 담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오. 오. 스케치 잘하고 색칠해서 망하는 타입.
아.
예.
Your cat까지 있어. 네, 저희 이렇게 컵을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귀엽죠? 짠.
완전 이쁘죠?
2시간 동안 만든 컵입니다, 무려.
이게 처음에도 어려움이 없었어요. 여러분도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 처음인데 진짜 재밌어요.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네.
우리 저도 여기 이런 그림들이 엄청 많아요.
맞아요. 이거 저희가 그린 게 아니라 다 스티커여가지고.
응. 강추!
근데 진짜 예쁘게 나온다. <gasps>
야경이, 송도는 야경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사실 저도 센트럴파크 밤에는 처음 온 것 같아요.
그니까요. 저도 밤에는 굉장히 오랜만에 와보는데
근데 진짜 삐까 번쩍이다. 진짜 이쁘다.
예쁘지?
응.
약간 부산 같기도 하다, 그치?
응.
오!
드디어 이곳에
드디어 이곳 사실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물에 있어요. 갑자기 이렇게 떡하니 세 개의 볼처럼 생긴 트라이볼이 있습니다. 네, 이곳이 어떤 곳이냐. 이 건물로 말할 것 같으면 세계 최초 역셀 공법으로 만든 건물이, 여기는 이제 복합문화 공간.
뭐 전시도 하고.
맞아요. 전시, 공연, 교육 프로그램 이런 거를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아쉽게도 저희가 볼만한 전시가 없어가지고.
뭐
얘가 그리고 지금 보이는 거보다 훨씬 커요. 사이즈가.
약간 DDP 그 중간 건물
맞아. DDP 건물이랑 비슷해.
좀 비슷해요.
맞아. 이게 하늘, 땅.
하늘, 바다.
맞아요. 이거 세 개를 의미한다고. 저희는 대망의 마지막 장소를 가볼까 합니다. 여기가 트리플 안에 위치한 바여가지고.
완전 이뻐.
예쁘지?
와,
힙한 펍에 도착했습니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네, 이렇게 메뉴가 나왔는데 얘가 체리 세이지 가든, 그리고 얘가
Super exotic 모히또인데 non-alcohol로 시켰고 얘는 과일 플레이트입니다.
네, 아우, 네, 계절 과일인데 6가지가 들어간다고 해요. 와, 오늘 누구 생일이에요? 오늘은 누구 생일이에요?
오늘 우리 송이 생일.
아, 오늘 송이 생일이에요.
네, 송이야 생일 축하해.
네, 얘 한 잔 마셔볼게요.
아니 너무 꽃이 이쁘게 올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맛있어?
되게 상큼한데 맛있어요. 너무 예뻐, 근데. 오!
자몽이랑
달달하네.
꽃이 진짜 많고
플레이팅이 무슨 일이야.
그리고 여기 주변이 다 지금 나무로 다 돼.
맞아요. 야자수.
여러분 짠.
저희가 사실 술을 그렇게 잘 먹지는 못해가지고 이런 데를 많이는 안 오거든요. 근데 진짜 특별한 날, 그런 날만 오는데
아 맞아. 근데 여기 논알콜도 좀 많아가지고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논알콜이 종류가 많아요. 왜냐면 차 갖고 오고 막 이런 분들이 많으시니까. 여기가 트리플 안에 있는 거다 보니까 쇼핑하다가 이제 저녁에 슥 바 들렸다가 한잔하고 이렇게. 우와,
간 봤어요, 간 봤어요.
감바스가 나왔어요.
야, 새우를 아주 맘껏 먹는다, 맘껏.
이야. 이렇게 아, 참외.
응, 참외.
근데 왜 씨가 없어?
어? 복숭아야, 복숭아.
우와, 백도구나.
맞지? 나 기적과일.
언니, 나 행복해.
기적과일. 기적과일. 아니, 꺾어 들었어, 아주.
아, 오늘 배가 놀래겠어.
아, 새우 너무 맛있다.
저희 서비스로 드릴게요.
저희 상다리 부러지겠어요. <laughs> 샴페인인가요? 와인?
스파클링 와인.
나 지금 감동 먹었잖아. 나 지금 우는 거 아니지?
<laughs> 왜 저래?
언니 유튜브 하길 잘했다. <laughs> 우왕.
우와.
Cheers.
이거는 한 잔 좀 해봐야겠다.
그리고 여기는 저녁 8시 이후에 오는 게 좋대요. 왜냐면 DJ분이 그때부터 이제 8시부터 해주시기 시작하셔가지고 이 좋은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어머, 여러분 살려주세요.
저는 태어나자마자 이제 25년 동안 지금 인천의 딸로 살고 있거든요.
그래, 너 진짜 감사해야 돼.
저 굉장히 자부심 느끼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인천은 깨끗하고 넓고 뭔가 다 친절하고
인천에 오시면 이 모든 것을 누리실 수 있답니다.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저렴한 가격에.
가격으로 빵.
근데 이런 날이 흔하지 않잖아. 그치? 즐겨줘야지. Cheers.
여러분,
은비는 이미 조금 약간 취한 상태고요. <laughs>
화장실 갔다 와서 좀 깬 상태?
저는 이제 여기 파우더 룸이 따로 있어가지고 와, 아니 여기는 뭐 흠잡을 데가 없네.
네, 진짜 좋죠. 그러니까 시설 진짜 좋아.
그래서 여기 파우더 룸에서 outro를 찍으려고 합니다.
네. 우리 송이 등장.
우리 송이 빼놓을 수 없죠. 오늘 이 아이가 다 flex 해준 거기 때문에. 그쵸?
송이 고마워.
송이 고마워. 네, 오늘 저희 이렇게 지원해주신 아이패즈 너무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오늘 너무 신나게, 너무 맛있게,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인천 이렇게 할 게 많아요.
진짜.
저희 송도 놀러 오셔서 저희 코스대로 한번 다녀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알찬 하루였어요. 구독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안녕.
송이야, 또 만나자. 나 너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송이야, 맨날 보자. 매주 보자. 송이야, 매주 봐.